아기오리예요. 치마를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 펼쳐서 보조선을 만들어 주세요. 또 반대쪽도 한 번 더 접었다 펼쳐서 보조선을 만들고 위에 부분을 아래로 조금만 내려 접어주세요. 그리고 요 끝에 맞춰서 한 번 더 내려 접어주세요. 자, 이제 뒤로 돌려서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서 양옆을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이 밑부분을 이 선에 맞춰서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자, 이제 뒤로 돌리면 치마가 완성됐어요. 치마 이렇게 꾸며줄게요. 나만의 치마로 꾸며보세요. 안녕.